뭐 하는 거야? 어? 이거 이러면 안 되시지요? 곤란하시지요? 자, 진우 이제 배가 불러. 어? 그만 먹을까? 응?
입 벌리면 계속 줘야 된다며.
오! 안 주워준다. 너 할머니 발에 떨어뜨렸다. 할머니 아예 했다. 응? 요것도 간이 조금 되면 잘 먹을 텐데. 에? <laughs> 짝짝꿍, 짝짝꿍, 짝짝꿍.
엄마 아빠는 지금 새벽이다. 새벽. 시차가 많이 난다. 얘들이 파리로 언제 가지?
몰라. 아까 전화하는데 못 들었다.
아, 아,
그랬습니다. 응?
사과. 아이고.
아야야야야, 발가락 끝으로.
찌르나.
이거 봐요.
<laughs> 아.
응? 생과일을 먹이니까 턱받이가 물이 안 빠져. 과일물. 응?
안 빠지면 뭐 어때? 잘 먹는 게 중요하지.
빠빠. 빠빠. 이거?